여러분 안녕하세요. 화려한 날들이 보여준 충격적인 6회까지의 이야기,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더욱 자극적인 7에서 8회차 스토리를 예상해 분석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결혼식장에서 신부 정보화가 나타나지 않았던 그 충격적인 순간부터 시작해볼게요. 모두가 기다렸지만 신부 대기실엔 그녀가 없었고 그 자리에 남겨진 건 문자 메시지 한 통뿐이었죠. 미안해요. 나 그 사람한테 가요. 방금 전에 알았어요. 바로 호주 멜번에서 용접을 하며 살고 있는 과거 연인 서재욱의 사진이었습니다. 좋아해도 숨겨야 하는 날이 있죠. 새벽 5시, 아직 어둠이 남은 현장에서 망치 소리가 울렸는데요. 그 소리 사이로 한 남자가 조용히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손바닥은 굳은 살로 거칠었고 새 장갑 안쪽엔 약 냄새가 났습니다. 그는 누구에게도 신세지지 않겠다고 마음을 다잡았는데요. 어제보다 조금 더 버티자, 오늘은 쓰러지지 말자, 그렇게 스스로에게 속삭였죠. 누군가 묻는다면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다시 시작하려면 이 길밖에 없었다고요. 선이 그어진 듯한 하루가 이어졌습니다. 오전엔 철거 잔해를 치우고 점심엔 사다리와 철구조물 사이를 오르내렸습니다. 쉬지 않고 움직이다 보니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는데요. 주변의 수군거림도 지나간 결혼식 소동도 흙먼지와 함께 밖으로 흩어진 듯 했습니다. 일은 거짓말을 못하니까요. 오늘 쌓아올린 만큼 내일의 바닥이 조금 단단해진다는 것을 몸으로 깨닫고 있었죠. 그 무렵 지은호는 새 도면을 들고 바빴습니다. 카페를 운영하면서도 인테리어 의뢰를 꾸준히 받아왔는데요. 이번 일은 달랐습니다. 건물주 측이 까다로웠고 공정과 예산이 자꾸 흔들렸습니다. 마감재를 바꿔달라, 동선이 답답하다, 비용은 더 못 준다. 이 말이 하루에도 몇 번씩 들려왔는데요. 맨 처음 의뢰할 때의 밝은 표정은 온데간데없고 지적과 지연 그리고 무례만 남았습니다. 뒤늦게 알게 됐습니다. 그 건물의 실질적 결정권을 쥔 사람이 고성희라는 사실을요. 고성희는 처음엔 상냥했습니다. 젊은 디자이너를 응원한다는 말도 했고 성금도 예의 바르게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표정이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는데요. 아들 박성재가 지은호를 유심히 본다는 것. 성재는 6해 넘게 마음을 품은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이 지은호였다는 걸 어머니 눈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웃으며 칭찬했지만 그 뒤에 가는 말은 늘 가시가 섞여 있었습니다. 이건 감각이 조금 부족하네. 다시 해서 보내요. 디자인은 재능이 전부가 아니야. 배경과 품격도 있어야 오래가요. 낮게 웃으며 건넨 말이었는데요. 듣는 쪽 심장은 작게 베었습니다. 성재는 그 사이에서 애가 탔습니다. 고성희가 왜 갑자기 까다로워졌는지 알았고 막아보려 했는데요. 한번 밀어붙이기 시작한 어머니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성재야, 네가 어른이 됐으면 선택의 기준부터 배워. 일은 일이고 사적인 감정은 밖에 놔야지. 말은 맞았는데 방향은 달랐습니다. 그 말은 사실 지은호를 회사 일에 끼우지 말라는 신호였거든요. 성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엄마, 일과 사람을 그렇게 섞어 판단하면 안 돼요. 대꾸를 했지만 집 안 공기는 더 차가워졌습니다. 그날 오후 지은호는 현장으로 향했습니다. 일정이 꼬여서 직접 점검을 봐야 했는데요.
출입구에서 안전모를 눌러쓴 인부들과 스쳐 지나가는 순간 묘한 기시감이 스쳤습니다. 누구처럼 보였습니다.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걸음걸이가, 어깨가, 손끝이 낯익었는데요. 잠깐 멈칫했지만 바쁜 마음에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 사람도 고개를 숙인 채 옆으로 비켜섰습니다. 서로의 이름이 혀끝까지 올라왔다가 조용히 삼켜졌습니다. 그날은 아니 그때는 아직 아니었습니다. 다음날 고성희가 현장에 나타났습니다. 양가죽 장갑을 끼고 바닥을 손끝으로 훌더니 단번에 문제를 잡아냈습니다. 라인이 들떠있네요. 배수 계획 다시 보고하세요. 말은 정확했지만 말투가 너무 차갑고 단정했습니다. 지은호는 서류를 내밀며 설명했는데요. 앞뒤 맥락을 끊고 트집을 잡는 식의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 정도 기준이면 우리 회사와 더 일하기 힘들겠네요. 마지막 말이 조금 낮게 떨어졌습니다. 협박처럼 들렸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숙였다가 들었습니다. 내 기준에 맞춰서 다시 준비해 오겠습니다. 울컥했지만 삼켰습니다. 인내가 직업이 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날이 그랬습니다. 지혁은 멀찍이서 그 대화를 얼핏 들었습니다. 얼굴을 숨겼지만 귀는 숨길 수 없었는데요. 낯선 분노가 가슴속에서 한번 끓었다가 조용히 가라앉았습니다. 개입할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지금의 그는 하루 품값을 받는 일용직이었고 현장에서의 규칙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끼어들면 더 망가진다. 대신 그는 할 수 있는 일을 했습니다. 사람 없는 시간에 몰래 뒤틀린 몰딩을 바로잡고 창문틀 흔들림을 잡는 고정핀 위치를 다시 체크했습니다. 이름 없이 하는 수리는 고맙다는 말도 못 듣지만 그런 밤이 그의 마음을 세웠습니다. 내가 망가뜨린 건 없고 하나라도 바로 세웠다. 그렇게 마음을 붙들었습니다. 한편 박성재는 외부 미팅을 마치고 현장을 찾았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분위기가 좋지 않았습니다. 보고서와 견적서를 펼쳐보고 추가 공정에 대한 단가를 조정해 도장을 찍었습니다. 이건 내가 책임질게요. 일정 지연이 생겨서 그런 거니까 공정부터 정상화합시다. 그는 깔끔하고 빠르게 정리했는데요. 마지막에 작은 부탁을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디자이너 건드리지 마세요. 작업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이 말은 고성희를 향한 것이었습니다. 고성희는 미소를 지었지만 눈빛은 웃지 않았습니다. 업무 지시는 내가 할게. 너는 본부장으로서 큰 그림을 봐. 같은 자리였는데도 두 사람의 거리는 멀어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지은호는 카페에서 홀로 마감을 하고 있었습니다. 손님이 빠져나간 자리마다 소독을 하고 커피 찌꺼기를 버리고 마지막으로 전등을 끄기 전에 의자 다리를 한 번 더 들어봤습니다. 힘을 빼지 않으면 다음 날이 무너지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득 휴대폰 화면이 켜졌습니다. 오늘 고생 많았지? 성재의 메시지였습니다. 답장을 쓰다가 지웠습니다. 그리고 또 썼다 지웠습니다. 결국 보낸 말은 짧았습니다. 네, 잘 끝냈어요. 그 말 속엔 괜찮지 않지만 괜찮아지는 중이에요 라는 뜻이 숨어 있었습니다. 며칠 사이 현장에 작은 사고가 났습니다. 장마를 대비해 임시로 적층해둔 자재가 한쪽으로 쏠리며 안전줄을 끄는 겁니다. 다치진 않았지만 모두가 놀랐습니다. 지혁은 재빨리 위에서부터 무게를 분산해 다시 묶었습니다. 매듭을 바꿔가며 손등으로 당기는 힘을 읽었는데요.
순간 지은호가 옆에서 물었습니다. 그 묶는 방식 어디서 배웠어요? 지혁이 잠깐 멈추더니 낮게 대답했습니다. 예전에요. 고개를 들지 않았지만 그 목소리만으로도 서로를 알아봤습니다. 시간은 멈춘 듯했고 바람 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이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말 대신 일만 했습니다. 서로를 위해 서로를 모른 척했습니다. 소문은 빠릅니다. 그 카페 매니저 이번 현장 총괄 맡았다더라. 건물주 쪽에서 압박 세다던데. 그래도 버틴대. 이런 말들이 사람들 사이를 오갔습니다. 동시에 다른 소문도 흘렀습니다. 하늘건설 쪽은 더 시끄럽대. 결혼식 파동 후폭풍이 아직도. 이름이 언급되면 모두가 잠시 눈을 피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생채기인 이름이니까요. 지혁은 그때마다 다시 어깨끈을 조였습니다. 새로운 이야기를 쌓아야만 이전의 이야기가 흐려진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 사이 고성희는 한 번 더 강하게 밀어붙였습니다. 계약서를 근거로 지연 페널티를 통보했습니다. 지연의 원인 대부분이 발주 측 변경 때문이라는 항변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계약은 계약이에요. 서늘한 말투였습니다. 지은호는 싸워볼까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법과 시간, 돈이 상대편에 있을 때 정면 승부는 어리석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선택을 했는데요. 모든 과정을 기록하기로 한 겁니다. 공문, 수정 지시, 전화통화 내용, 현장 사진. 나중에라도 꺼낼 수 있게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했습니다. 억울함을 오래 남길 필요는 없었지만 사실은 남겨야 했습니다. 진실은 늦게라도 돌아오니까요. 성재는 그 기록을 옆에서 도왔습니다. 서류 정리를 해줬고 필요한 곳에 내용 증명을 넣었습니다. 공적인 선을 넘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습니다. 밤늦게 카페에 들러 따뜻한 물을 한 잔 건네며 말했습니다. 은호 후배, 네가 옳은 방식으로 버티고 있는 거 알아. 그 말에 지은호는 잠깐 웃었습니다. 나도 알아요. 본부장이 제 편 들어주는 거. 둘 사이 공기가 조금 부드러워졌습니다. 며칠 뒤 비가 왔습니다. 길게 내리는 비였습니다. 현장은 물과 싸움이었습니다. 바닥이 젖으면 미끄럽고 석고보드는 금세 뒤틀립니다. 그날도 모두가 낯빛이 굳어 있었는데요. 비상으로 내려진 지시가 엇갈렸고 사람 손은 부족했습니다. 이럴 때 드러나는 게 팀워크였습니다. 지혁은 아무 말 없이 맨 먼저 배수로를 열어 물길을 바꿨습니다. 뚜껑 하나가 실종돼 다른 각목으로 임시 커버를 만들었고 모서리엔 사포로 미끌림을 줄였습니다. 누구의 지시도 아니었지만 모두가 따라왔습니다. 조용히 정확히 빠르게. 비는 그쳤고 다음날 아침 바닥은 말랐습니다. 그날 새벽을 기억하는 사람들만 아는 작은 승리였습니다. 고성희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세게 밀어붙였습니다. 갑자기 외부 심사를 들이밀었고 절차를 문제 삼았습니다. 작은 업체는 이런데 약하잖아요.
속마음이 새어나온 말이었습니다. 지은호는 그 자리에서 놀라지 않았습니다. 이미 예상했습니다. 대신 준비해둔 자료를 내밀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지킨 절차고 여기부터가 발주 측이 바꾼 절차예요. 고성희는 잠깐 표정이 굳었습니다. 누가 이런 걸 정리하래? 일하려면 사실부터 정리해야 해서요. 단단한 목소리였습니다. 작은 사람의 작은 목소리였지만 그날만큼은 오래 남았습니다. 저녁 정순이가 국을 끓였습니다. 딸이 들어오는 소리가 나자 그릇을 하나 더 꺼냈습니다. 밥 비벼 먹자. 그 한마디에 지은호의 어깨가 풀렸습니다. 국은 짭짤했고 김치는 새콤했습니다. 정순이는 딸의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 네가 버텨서 이기는 거야. 억울해도 억울하다고만 하지 마. 내 손으로 바꿔. 오래 가르침 받은 사람의 말이었습니다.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의 말은 늘 직선이었고 그래서 더 믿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박진석은 회사 회의실에서 성재를 불렀습니다. 숫자와 노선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건 수익률은 낮지만 브랜드 이미지는 좋아진다. 대신 실수하면 타격 크다. 아버지의 말은 항상 명확했습니다. 마지막에 덧붙인 말이 문제였습니다. 여자는 조심해라. 오래된 세대의 오래된 충고였는데요. 성재는 미간을 살짝 찌푸렸습니다. 사람을 숫자처럼 보지 않겠습니다. 박진석은 잠깐 아들을 쳐다봤습니다. 숫자처럼 보라는 말이 아니야. 내 자리를 지켜. 그게 다다. 말이 짧아질수록 마음은 길어지는 법인데 그 마음이 어디까지 닿는지는 늘 알기 어려웠습니다. 며칠 뒤 현장 점검에서 작은 소동이 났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일시정지됐는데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안에 사람이 있었고 그 사람이 지은호였습니다. 누군가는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조용히 계단을 타고 내려온 지혁이 상황을 파악하더니 관리실과 통화를 연결해 수동해제를 도왔습니다. 문이 조금 열렸을 때 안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괜찮아요. 천천히 해주세요. 문이 열리자 지은호가 나왔습니다. 눈이 마주쳤습니다. 인사도 이름도 없었지만 서로의 숨이 닿았습니다. 그 순간 시간은 늘어났습니다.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날 밤 둘 다 잠을 설쳤습니다. 말하지 못한 말들이 마음 한쪽에서 오래 울렸습니다. 다음날 고성희가 직접 카페로 찾아왔습니다. 한꺼번에 쏟아낸 주문들은 도저히 하루에 처리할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이건 내일까지요. 그건 이번 주 안에요. 디자인은 다시. 그 말 끝에 얇은 미소가 붙었습니다. 친절로 숨을 씌운 압박이었습니다. 지은호는 수첩을 펼쳐 모두 받아 적었습니다. 네, 순서대로 처리하겠습니다. 단호하고 간단했습니다. 고성희는 자리를 뜨다 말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들한테는 선을 지켜요.
그 말이 날아와 꽂혔습니다. 예고 없는 칼날 같았습니다. 대답은 필요 없었습니다. 지은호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고 고성희는 만족한 듯 돌아섰습니다. 그날 밤 성재가 카페 문을 열었습니다. 지친 얼굴이었습니다. 엄마가 갔었지? 네. 미안해. 그 한마디에 표정이 무너졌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리를 지키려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둘은 말없이 컵을 닦고 바닥을 쓸었습니다. 일은 때때로 마음을 덮습니다. 닦고 쓸고 정리하면 머리도 조금 정리됩니다. 돌아가는 길 성재는 하늘을 봤습니다. 구름이 빨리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마음도 그랬습니다. 빨리 움직였습니다. 그런데 어디로 가는지 아직은 몰랐습니다. 시간이 조금 더 흘렀습니다. 공정은 다시 일어섰고 현장은 정리됐습니다. 작은 성취가 쌓이면 사람들이 달라집니다. 누구도 크게 칭찬하지 않았지만 다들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될 것 같다. 이런 말이 조용히 돌았습니다. 고성희도 쉽지 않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물러서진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완공 후 운영도 검토하죠. 말은 제안이었지만 실은 경계였습니다. 내 손 안에 있는지 계속 보겠다는 뜻이었으니까요. 어느 날 오후 현장 근처에서 작은 축하 자리가 열렸습니다. 중간 마감이 잘 넘어간 걸 자축하는 자리였습니다. 지은호는 오래간만에 웃었습니다. 손에 생수병을 들고 툭툭 건네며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사람들은 박수 대신 웃음을 보냈습니다. 그 웃음이 가장 큰 박수라는 걸 모두 알고 있었죠. 그때 한쪽에서 누군가 넘어질 뻔했습니다. 본능처럼 손이 먼저 나갔습니다. 손과 손이 마주 잡혔습니다. 지혁과 지은호였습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는데 두 사람은 동시에 손을 뗐습니다. 누구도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말보다 많은 게 오갔습니다. 괜찮아요? 네. 이 두 글자 안에 오래된 미안함과 지금의 안부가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밤이 깊을수록 사람들이 본 모습으로 돌아갑니다. 지혁은 하숙방 창가에 기대 앉아 낡은 공책을 폈습니다. 하루 동안 배운 일을 적었습니다. 비계 보강, 절개면 보호, 배수 유도. 그 아래 아주 작은 글씨로 한 줄을 더 적었습니다. 사람 마음은 흔들리면 안 된다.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펜 끝이 멈췄다가 다시 움직였습니다. 내가 해야 할 말 아직 아니다. 아직은 아니라고 스스로를 붙잡았습니다. 겨우 세어올린 오늘을 무너뜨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반대로 어떤 마음은 한계에 다가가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거울 앞에서 목걸이를 정리하며 생각했습니다. 내 아들은 내 방식으로 지켜야 한다. 그 방식은 항상 정확했고 때론 냉혹했습니다. 그녀는 사람을 재단하는 데 익숙했습니다. 누구는 인맥, 누구는 배경, 누구는 품격. 딱 맞아떨어지는 칸 안에 사람을 넣어두면 마음이 편했습니다. 단 하나 칸에서 자꾸 벗어나는 사람이 문제였습니다. 그 사람이 지은호였습니다. 고성희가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예쁘고 성실한 건 장점이지만 우리 집엔 자격이 아니야. 그 말은 오래된 세계의 기준이었고 아직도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잠깐 숨을 고릅니다. 그리고 다시 달리기 시작합니다.
중간 준공을 앞두고 마지막 변수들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자잘한 하자 목록이 쏟아지고 인증 서류가 지연되고 외부 시공팀 하나가 약속을 어깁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탓할 수 있었지만 탓해봐야 달라지는 건 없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누군가의 괜찮아, 내가 할게였습니다. 지혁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남이 꺼리는 일을 골라 했습니다. 철물 구석을 갈고 끝단을 다듬고 비 오는 날 실패했던 배수로를 다시 열었습니다. 그를 아는 사람이 몇이나 있었을까요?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누가 몰라도 본인은 알았습니다. 내가 오늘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것. 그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지은호는 마지막 보고서를 정리하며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한 장 한 장 넘기다가 어느 페이지에서 손이 멈췄습니다. 지연 사유 발주 측 설계 변경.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기록은 사람을 지켜줍니다. 그녀는 마지막 장에 작은 문장을 하나 적었습니다. 손해만 보지 않겠다. 그러나 미워하지도 않겠다. 쉽지 않은 다짐이었지만 그녀는 그 말을 믿고 싶었습니다. 미움은 오래 들고 다니기엔 너무 무거운 감정이니까요. 성재는 달라진 자신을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늘 친구 뒤에서 웃어줬고 옆에서 도와줬습니다. 이제는 정면에서 말해야 하는 자리가 많아졌습니다. 엄마 일은 일로 합시다. 아버지 사람은 숫자로만 못 봅니다. 은호야 네가 오라. 이렇게 말하는 자신이 낯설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낯선 자신이 싫지는 않았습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이렇게 하나씩 말을 배우는 일이라는 걸 이제야 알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카페 문이 닫힌 뒤 누군가 문 손잡이를 한번 만지작거렸습니다. 열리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그냥 갔습니다. 다음날 아침 문 앞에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어제 수고 많았어요. 글씨는 익숙했습니다. 이름은 없었습니다. 읽는 사람만 알면 되는 종류의 안부였습니다. 지은호는 그 메모를 지갑 속에 넣었습니다. 받아도 되는 선물은 이런 거네. 혼잣말처럼 웃었습니다. 한참을 달려온 이야기는 이제 다음 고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고성희는 계획을 한 단계 올릴 겁니다. 계약을 넘어 평판을 건드리는 방식으로요. 전문성에 의문이 있다는 이야기가 누군가의 입에서 나올지도 모릅니다. 누군가가 흘릴 겁니다. 성재는 그때 어떻게 할까요? 아마도 공개적으로 지은호를 보호하려 들겠죠. 그러면 집안의 균열은 더 커질 겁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을 겁니다. 한번 선택한 방향을 믿어보려는 사람의 걸음은 쉽게 꺾이지 않으니까요. 지혁은요? 아마 말보다 행동으로 대답할 겁니다. 현장에서 손으로 하루를 쌓아 올리며 말없이 증명할 겁니다. 나는 달라졌고 달라지고 있고 내일도 달라질 거다. 언젠가 꼭 해야 할 말이 남아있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아닙니다. 오늘은 그저 해야 할 일을 하겠습니다. 일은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어디에선가 오래된 이름이 조용히 떠오릅니다. 아직은 그림자입니다. 누군가는 멜버른의 바람을 기억하고 누군가는 용접 불꽃의 색을 떠올립니다. 돌아오는 건 사람인지 진실인지 아직 모릅니다. 다만 분명한 건 돌아오는 것들은 결국 자리를 찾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사람의 마음이든 세상의 도리든 언젠가는요. 여기까지가 이번 회차의 큰 흐름인데요.
복잡하지 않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혁은 밑바닥에서 묵묵히 일어나는 중입니다. 스스로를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은호는 일의 방식으로 억울함을 이기려 합니다. 기록하고 준비하고 사실로 설득합니다. 성재는 우정과 사랑 사이에서 서 있지만 결국 사람을 선택할 겁니다. 어머니와의 충돌을 감수하더라도요. 고성희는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더 단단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는 더 뜨거워지고 더 거칠어질 겁니다. 그래야 다음이 있으니까요. 오늘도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드라마의 앞날 여러분은 어떻게 흘러갈 것 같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회차도 함께 해주세요.